요즘 사람들의 사랑을 보면 문득 의문이 생깁니다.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심심해서, 혹은 옆구리가 시리다는 이유로 연애를 시작하곤 하죠. 허전한 마음을 채우려는 사랑은 안타깝게도 빠르게 식거나 상처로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랑은 단순한 감정만으로 유지되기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깊은 관계입니다. 처음의 설렘은 금세 익숙함에 묻히고 뜨거웠던 열정도 일상의 무게에 눌려 점점 희미해지죠. 그렇다면 진짜 성숙한 사랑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서로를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여정. 어쩌면 그게 진짜 사랑이 아닐까요? 서툰 표현과 작은 오해에 흔들리고 쉽게 상처받는 관계는 아직 우리의 내면이 준비되지 않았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런 고민 끝에 수천 년 전 사랑이라는 감정을 깊이 탐구한 한 철학자를 떠올리게 됐습니다. 바로 플라톤입니다. 사랑은 마치 사다리와 같아서 한 단계씩 오를수록 더 넓은 세계가 보인다. 플라톤은 자신의 저서 향연에서 사랑을 단순한 감정이 아닌 영혼의 성장 과정으로 보았습니다. 사랑은 한 사람의 아름다움에서 시작하지만 점차 더 높은 차원의 아름다움으로 나아가는 여정인 거죠. 그가 말한 사랑의 다섯 단계를 하나씩 올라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외모에 대한 끌림입니다. 저도 학창 시절 학원에서 본 한 여학생의 차분하고 예쁜 모습에 반했던 기억이 나요. 그땐 이유 없는 두근거림이 사랑인 줄 알았죠. 하지만 플라톤은 이런 끌림이 오래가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연애 초기에 느끼는 강렬한 설렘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진다는 연구 결과들도 이를 뒷받침하죠. 즉, 외모만 보고 시작한 관계는 깊은 유대를 형성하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한 사람만이 아니라 다양한 사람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 사람만 특별하다는 생각에 갇히곤 했지만 점차 아름다움은 한 사람에게만 국한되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이제는 세상 곳곳에서 아름다움을 찾게 되고 좁은 시선에서 벗어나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현대 심리학에서도 성숙한 사랑은 특정한 대상에 얽매이지 않고 내면과 개성을 더 깊이 바라보게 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사랑은 외모를 넘어 가치관, 성격, 성숙함과 같은 상대의 내면에 끌리는 단계로 접어듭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미술관을 가거나 음악을 듣고 같은 감동을 느낀다면 이는 육체적 사랑을 넘어 영혼이 서로 교감하는 순간입니다. 저 역시 이 부분에서 많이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겉모습보다는 상대의 태도나 가치관, 삶을 대하는 방식이 훨씬 더 깊게 다가오더라고요. 어쩌면 누군가와 진정한 관계를 맺기 위해선 이런 내면의 아름다움을 볼 줄 아는 눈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이제 사랑은 개인을 넘어 지식과 성장 자체로 확장됩니다. 연인과 책을 읽으며 토론하거나 세상을 이해하려 함께 노력하는 모습이 이에 해당하죠. 에리히 프롬 역시 진정한 사랑은 서로의 성장을 돕는 과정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사람을 넘어 진리, 정의, 선함 같은 보편적 가치에 대한 사랑입니다. 인류를 위해 연구하는 사람들, 사회를 위한 헌신 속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이들. 이들은 아름다움 그 자체를 사랑하는 단계에 이른 거예요. 물론 우리가 당장 그런 이상적인 사랑에 도달하긴 어렵겠지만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실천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랑을 오늘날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자기 내면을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심리학자 마이클 베넷은 하루 오 분이라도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글로 적어보는 자기 성찰을 통해 더 건강한 사랑을 준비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다음으로는 서로의 내면을 이해하는 애정지도를 그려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심리학자 존 고트먼은 하루에 단 십 분만이라도 연인과 깊은 대화를 나누라고 권합니다. 서로의 꿈과 걱정, 좋아하는 것을 공유하며 관계의 깊이를 더해가는 거죠. 마지막으로 함께 새로운 경험을 나누는 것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심리학자 아서아로는 낯선 장소로의 여행이나 새로운 취미에 도전하는 것처럼 일상 바깥의 경험을 공유할 때 친밀감과 유대감이 훨씬 더 깊어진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노력들이 사랑을 조금씩 더 성숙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실천이 결국 사랑의 사다리를 오르는 또 다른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사랑의 사다리는 사랑을 정의하는 절대적인 기준이 아닙니다. 우리가 더 깊이 있는 사랑을 하고 있는지, 지금의 사랑이 어떤 단계에 있는지를 비춰보는 나침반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육체적 끌림에서 시작된 사랑도 멈추지 않고 더 깊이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깊이를 스스로 점검해보는 일이 바로 진짜 사랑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사랑은 지금 어떤 단계에 있나요? 더 성숙한 사랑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여정을 함께 고민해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